GTN-TV 뉴스. 아시아 생활체육 골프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힘찬 출발입니다. 아시아생활체육골프연맹은 지난 1월 9일 오후 서울 구로동 본사 회의실에서 2026년 핵심 임직원 시무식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날 시무식에는 조정영 총재를 비롯해 연맹 임직원 40여 명이 참석해 새해 비전과 실행 의지를 함께 공유했습니다. 연맹은 2026년을 생활체육 골프의 국제화 원년으로 선포하며 국제와 국내를 아우르는 대회 로드맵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국제대회는 베트남 하이퐁, 캄보디아 프놈펜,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총 3회 개최될 예정이며 국내 대회 또한 연중 3회 차질 없이 진행해 생활체육 골프의 저변 확대에 나섭니다. 이와 함께 신규 임직원 위촉을 통해 조직 역량을 강화하고 대회 운영의 전문성과 안정성을 높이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조정영 총재는 격려사를 통해 임직원 모두가 한마음으로 준비한다면 국제 국내 대회 모두 성공적으로 치러낼 수 있다며 2026년은 아시아 생활체육 골프가 한 단계 도약하는 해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공식 행사를 마친 뒤에는 본사 로비에서 화합의 다과회가 이어졌습니다. 임원과 후원자들이 정성껏 준비한 선물과 다과 속에 참석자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연맹의 결속과 신뢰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업무를 넘어 진심을 나눌 수 있는 뜻깊은 자리였다며 따뜻한 조직 문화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아시아생활체육골프연맹은 2026년 국제·국내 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통해 생활체육 골프의 가치를 확산하고 아시아 각국과의 교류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해나갈 계획입니다. GTN-TV 이기백 기자였습니다.